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완자 물리학 2 138쪽에 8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8쪽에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자 운동 그리고 이제 자유낙하 그리고 빗면을 올라갈 때 이제 물체의 속력을 비교하시오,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진자 상황인 거예요. 요렇게 있었는데 얘가 요만큼 이제 요렇게 내려왔대요. 얼마큼 내려왔냐면은 이제 높이가 이제 h라고 합니다. 높이가 이제 h만큼 내려왔을 때 요 속도를 이제 v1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체가 여기서 이제 h만큼 떨어졌대요. 그냥 자유낙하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때의 이제 v를 이제 v2라고 해서 이제 요걸 구해보시오. 그거고, 마지막 거는 이제 요렇게 병사가 있는데 V3로 여기서 출발을 했대요. 그래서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이제 정지를 했대요. 올라간 높이는 얼마? 올라간 높이는 h. 이렇게 나와 있을 때 V1, V2, V3를 비교하시오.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을 하는 거죠. 사실은 이제 답은 나와 있어요. 답은 그냥 다 H만큼 이제 변화를 갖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이제 MGH만큼 똑같이 변하죠. 그래서 이제 속력이 사실 다 똑같습니다. 예. <laughs> 답은 그냥 똑같은데 좀 수식으로 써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쓰면 어떻게 됩니까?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해요. 그러면은 MGH, 질량은 M이라고 두겠습니다. MGH가 2분의 1 MV 제곱으로 전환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를 이제 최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MM 날아가는 거고 V 값은 어떻게 돼요? 루트 2GH가 되겠죠. V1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표시할 수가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제 질량이 M인 물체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있었는데 그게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식이 똑같죠. MGH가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 MM 날아가는 거고 V2 값은 얼마예요? 루트 2GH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V1과 V2 똑같고요. 마지막도 똑같습니다. 근데 순서상 이번에는 이제 운동 에너지가 먼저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는 이제 운동 에너지 2분의 1 mv 제곱이 있었는데 꼭대기 올라가서 포텐셜 에너지 mgh로 싹 다 전환이 됐다. 여긴 정지니까요. 이렇게 이제 식을 쓸 수가 있는 거고, mm 날아가는 거고, V3죠. 여기는 V3는 역시나 뭐가 됩니까? 루트 2GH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속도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답은 여러분들 이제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이제 그거 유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연직 아래 방향의 그 높이만 따져 주시라, 이제 그런 의미를 좀 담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약간 이제 곡선으로 움직이고, 얘는 이제 쉽고, 얘는 이제 이렇게 빗면을 올라가는데 결국에 따져줘야 될 물리량은 이제 연직 방향으로의 이 H 값만 따져서 우리가 이제 중력이 한 일 또는 이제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생각을 하라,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수직 방향, 연직 방향만 따져가지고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생각을 해주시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운동 에너지로의 전환이 일어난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